네, 이번에는 모따기 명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모따기라고도 하지만 못떼기 혹은 씨따기라고도 말하는데요. 자, 이 명령은 리본 수정 패널에 지금 아까 우리 클릭한 못깎기 아이콘 옆에 조그마한 화살표가 있습니다. 클릭해보면 여기서 모따기 아이콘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명령을 실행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 명령어를 입력해서 실행할 수가 있는데 명령어는 chamfer입니다. Chamfer고 단축키는 씨에이치에이예요. 네, 입력해서 명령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앞 시간에 못깎기 명령에 대해서 알아볼 때 그려놓은 백에 백 정사각형 네 개와 요 선이 있는데, 네, 이 도형들을 이용해 또 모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모따기 명령 먼저 실행을 하게 되면 여러 옵션이 있어요. 여러 옵션이 있는데 여기에서 거리, 각도, 그다음에 method 요 세 가지 옵션을 제외하고는 앞에 못깎기에서 알아본 것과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알아볼 텐데 먼저 요 거리 옵션을 알아볼게요. 자, 거리 옵션 선택을 해서 첫 번째 모따기 거리 지정하라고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모따기 거리 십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모따기 거리를 지정하라고 나와 있죠. 여기는 이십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따기 할 첫 번째 변을 선택하고 두 번째 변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모따기가 적용이 되는데, 자, 우리 첫 번째 모따기 값을 얼마로 지정을 했죠? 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따기 값을 이십 밀리미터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첫 번째 변이 첫 번째 모따기 거리값, 그 다음에 두 번째 변이 두 번째 모따기 거리값이 적용돼서 이렇게 모따기가 생성이 됩니다. 자, 다시요. 거리값 이번에는 이십 그리고 이십 동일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순서 관계없이 예, 동일한 모따기가 생성이 됩니다. 예, 치수는 지우도록 하고요. 확인을 해보면 이십에 이십 밀리미터인 모따기가 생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거리값, 두 거리값을 이용해 모따기를 생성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각도 옵션을 선택을 해볼게요. 자, 각도 옵션 선택해서 첫 번째 선의 모따기 길이를 지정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이십으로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선으로부터 모따기 각도 지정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를 삼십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선 클릭, 그 다음에 두 번째 선을 클릭하게 되면은 모따기가 생성이 되고, 값을 확인해 보면요. 자, 첫 번째 선 모따기 거리 이십 밀리미터 적용이 됐고요. 첫 번째 선을 기준으로 각도가 이렇게 삼십 도로 모따기가 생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흔히 우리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도를 줄 경우도 있지만 보통 사십오 도로 줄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도, 예를 들어 오 밀리미터 모따기를 생성을 한다 그러면은 첫 번째 선 오, 그 다음에 각도값 사십오 도로 해서 이렇게 모따기를 생성하면 되겠습니다. 거리 옵션과 각도 옵션의 차이는 잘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다른 한 가지 method 옵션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거리 옵션은 십에 이십으로 지정을 해줬어요. 각도 옵션은 오에 사십오로 지정을 해줬습니다. 각 모따기가 어떤 옵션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그 옵션을 선택해주는 옵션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지정한 거리 값으로 모따기를 하고 싶다. 이 거리 옵션을 선택해서요, 이렇게 모따기를 생성을 하면 돼요. 근데 아니다, 난 값을, 어, 아까 지정해 놓은 내가 오에 사십오 도로 모따기를 하고 싶다. method에서 각도 옵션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모따기를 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 모따기 명령이 하나, 모따기를 하나 생성함과 동시에 명령이 종료되는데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다중 옵션을 선택하면은 모따기를 생성을 해도 이렇게 명령이 종료가 되지 않는다는 거 전 시간에 배워서 잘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해서 명령을 종료하고 싶으면 이에스씨. 자, 그 다음에 폴리선 옵션은 우리 앞에서 배운 것과 동일한데, 자, 다시 우리 undo해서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모따기를 되돌리고요. 자, 이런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지금 직사각형 명령을 이용해 그렸기 때문에 지금 하나의 폴리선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 요 네 모서리를 한 번에 모따기를 적용을 해주고 싶다. 그럴 때, 자, method에서 일단은 각도 옵션으로 선택을 해주고, 네, 폴리선 옵션 선택해서 이렇게 클릭해주면 이렇게 네 모서리가 모따기가 적용이 되고요. 그다음에 끝으로, 자, 나는 모따기를 생성하되 모서리를 자르지 않겠다, 그대로 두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자르지 않기 옵션을 선택해서 이렇게 모따기를 생성하면 되겠습니다.